큐?
큐는 카메라 감독이 해야지. 큐.
네, 안녕하세요 굿디님들. 드릴 말씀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일만 Q and A를 저도 해볼까 합니다. 아직 일만 구독자가 되진 않았지만 언젠간 될 거기도 하고, 제가 실버 버튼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앞당겨서 Q and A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유튜브 배너, 그게 별 뜻이 없는 것 같지만 제 직업관, 그리고 취미관 이런 것들을 표현한 거거든요. 이렇게 농구 코트 안에 이제 특공대 마크가 있잖아요. 그거는 우선순위, 특공대가 가장 중심이 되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농구적인 거, 취미적인 거, 이렇게 life and balance를 잘 지키자 표현하고 싶어서 그렇게 배너를 만들었고요.
프로필은 뭐 이유가 있을까요?
프로필에 눈이 없잖아요. 제가 막 눈에 자신 없어서 눈을 지운 게 아니라 농구를 하면서 이제 선출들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벽에 부딪힐 때 실력적으로 그런 한계를 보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눈을 지워버렸습니다. 의미 있게 잘 로고 작업을 했다 생각해요. 그 눈, 눈 지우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
짝눈이어가지고 안 그리신 건 아니신지.
아, 아니요. 뭐 짝눈이면 뭐 어때요? 제 눈인데.
농구폼이 비디알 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좀 멋이 없다고 하는데 혹시 개선의 의지가 있으신지.
네. 뭐 약간 스킬 트레이닝 같은 거 계획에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
아, 네네네. 농구에 농자도 몰라가지고.
일반인이 보기에도 좀 그러신가요? 여자친구가 보기에도?
그분만큼은 아니지만 아니 뭐 그런 댓글이 많더라고요.
네.
멋이 없다.
아무래도 제가 농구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농구 폼이 좋으려면은 핸들링이 좋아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이 주에 한 번 정도 농구를 하고 있어요. 핸들링이 좋아지지 않으면 폼은 절대 좋아질 수가 없어요. 박자도 리듬도 핸들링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힘들 것 같아요. 폼이 좋아지기는. 스킬 트레이닝을 안 다니고 폼을 개선하려면 제가 농구하는 영상을 자주 찍어야 되거든요. 제가 스스로. 그리고 또 분석하면서 개선시켜야 되는데, 여러분 이 주에 한 번 농구하는데 농구 게임 안 뛰고 픽업 게임 같은 거 안 뛰고 혼자 나가서 연습할 수 있어요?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 스스로도 좀 막 어거지로 농구하기보다는 조금씩 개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주에 한 번꼴로는 개선하기가 좀 쉽진 않다. 근데 인지는 하고 있다 정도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공대 근무는 하고 계신가요?
어, 그럼요. 이제 특공대 업무를 하려면은 지구대 일 년 업무를 하게 되는데 지금 그 기간 중에 있어요. 근데 이제 조만간 특공대로 전입 갈 예정이고, 앞으로 계획을 또 말씀드리자면은 좀 농구적인 것보다 특공대원으로서 약간 벌크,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 이걸 위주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반기에 좀 장기 프로젝트로 bulk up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몸이 스피드 때문에 유지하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bulk up을 하게 되면은 스피드가 느려지는 건 아닌가요?
그렇다고 막 엄청 느려지진 않고요. 아무래도 지금보다 날렵하진 않겠죠. 근데 어, 농구적인 거보다 직업적으로 인정받는 게 더 먼저라는 생각이 들고, 어, 특공대원으로서 웨이트가 좀 부족하다라는 거는 저는 인지하고 있었어가지고 이제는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농구 스타일도 바뀌어 나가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이십 대 때는 좀 빨랐다면 좀 삼십 대 때는 좀 비큐적으로 그렇게 풀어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자주 올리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변화에 좀 적응도 해야 되고 시간이 된다면 한번 계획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준혁이랑 중국 여행 갔던 게 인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준혁이랑 앞으로 좀 당분간 어렵겠지만 뭐 일본이나 미국 내년에 아니면 올해 겨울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도 안 가본 데를 한준혁 씨랑 가서 스캔들이 있는 것 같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유진, 유진이 시간 돼? 그게 나, 그러니까 날짜 같은 거를 내가 정확하게 준혁이랑 얘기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유진한테 물어보지 못했네.
준혁 씨는 결혼 안 한대?
아, 준혁이 지금 여자친구 찾고 있어. 아, 준혁이 만나고 싶은 여성분 유튜브 또 내 구독자 중에 여성 비율이 좀 계셔. 왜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만나고 싶은 여성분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컨택 해드리거든요. 준혁이 괜찮죠? 학교 선생님의 바른 생활 이미지, 끈기, 키 작은 거 말고는
결혼 정보회사 났습니다. 종국에는 은퇴하신다는 뜻인가요?
제가 유튜브를 허가를 받았어요. 허가를 받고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보이는 것만 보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무하고 쉬는 날 쪼개가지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제가 다 하는 거거든요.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지만 퀄리티도 놓치고 싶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간을 좀 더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목표가 있을까요?
유튜브 목표? 나는 막 한 번에 뜨고 싶지 않아. 한 번에 뜨고 한 번에 날아가고 약간 자극적이고 어그로 끌고 그런 콘텐츠는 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콘텐츠, 보여주고 싶은 세계관, 그런 것들을 그냥 잔잔하게 올리고 싶고 가늘고 길게 가고 싶어. 지금처럼 그냥 조금씩 우상향? 그 정도면은 난 만족할 것 같아. 그래서 실버 버튼 받고 싶어.
실버 버튼이 십만 아니야? 야, 구십 세 때 받겠는데? 사람들이 구독을 안 눌러주잖아.
그럴 수, 그런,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근데 유튜브를 계속 가져가고 싶어. 유튜브를 해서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도 있고, 나를 찾고 있었던 사람도 있고, 내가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재밌어서 유튜브는 꾸준히 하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 싸울 때마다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들 진짜 왜 우리가 싸울 때마다 그런
어, 맞아. 진짜 감사합니다. 데이트할 때마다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아니, 구-, 내 구-, 구띠님들이 센스가 있는 게 여자친구랑 이렇게 싸울 때마다 사진 찍어달라고 하니까 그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 그러니까 내 구띠님들이 다 센스가 있어, 기본적으로. 심지어 잘생겼잖아, 다들.
그게 센스가 있는 거야?
의띠님의 정규 콘텐츠라고 해야 될지 그 일 대일 컨, 일 대일 농구 대결 있잖아요.
음.
대결 신청 들어오면은 어떻게 할 건지.
어, 대결 들어오면 할 거야. 근데 내가 이제 아무래도 근무가 좀 바빠져. 그래서 시간을 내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시간 맞으면은 난 그거는 계속 하고 싶어. 그 신청은 그냥 인스타 디엠으로 신청하고 싶다고 하면 돼요. 저는 지는 거를 두려워하면 딱 제 성장은 거기서 멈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고 박제되는 한이 있더라도 결국에 나중에 또 그 컨텐츠를 성장해서 바라보면 아, 저럴 때가 있었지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크록스맨 때 되게 실력적으로 부족하더라고. 지금 봐도. 지금 보니까 아, 내가 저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해 있더라고. 근데 그게 지는 게 무서웠으면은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응, 응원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다만 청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갑질.
아, 갑질이 아니라 시간이. 그리고 갑질이 아니라 제가 체육관 대관이나 그런 촬영 그런 거 다 해결해 드리잖아요. 그 정도면 청주 오실만 하잖아요. 제가 심지어 밥도 사줄 텐데.
여성분 절대 신청 금지.
여성분은 사실 지혜꾼님이나 니키쿠 콜라보를 하려고 했었는데 한 분은 결혼하셨고 한 분은 내가 그때 눈탱이 방탱, 밤탱이 되는 바람에 무산됐어.
사실 상관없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은 구티님들 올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오다 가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질문할 거 없어?
네, 없어요.
진짜 없어?
내가 어떻게 보면 functional training만 했었잖아, 이전에는. 이 보이지 않는 신경계의 활성화, 퍼포먼스만 좋아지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크게 없으니까 여자친구들 지금 이렇게 의심하잖아. 근데 확실히 이번 기회에 보여줘야겠어.